안녕하세요. 저는 취미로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어서 유하다요를 찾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초등학교 때 학습지로 일본어를 시작했고 중고등학교 때 제2외국어로 일본어를 배웠습니다. 근데 수능은 따로 준비하지 않았었고 한자가 제가 약해가지고 일본어를 공부하다가 한자가 나오는 부분부터 일본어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30대가 돼서 새로 JLPT를 공부를 시작했을 때에는 히라가나, 가타카나, 그리고 조사 몇 개 하고 정말 쉬운 단어 몇 개 정도만 알고 있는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무작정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JLPT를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시험으로서 일본어를 접하는 것이니까 독학에는 무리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인강을 찾게 됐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일본어 공부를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흥미를 잃지 않고 계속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유하다요 강의 후기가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. JLPT뿐만 아니라 제가 약하다고 생각했던 한자를 위해서도 그 상용한자 책이랑 강의가 따로 있는 것도 저한테는 큰 메리트로 다가왔습니다. 앞으로 N3를 제가 목표한 시간 안에 따서 뭔가 성취감을 느끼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